반갑습니다. 자영업자들의 마케터 자케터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마케팅의 위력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제가 최근에 블로그 마케팅 관련 온라인 강의를 런칭하고 일이 많아지면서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는 조금 신경을 못 쓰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반드시 챙기는 채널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유튜브입니다. 바로 그 유튜브 마케팅만큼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 바쁜 와중에서 시간을 쪼개서 마케팅을 계속 하려고 했고, 그 유튜브 마케팅 덕분에 계속해서 판매가 이뤄지고 전환이 이뤄지고 유튜브 알고리즘이 저 자케터라는 사람을 계속해서 잊히지 않도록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어, 그 노하우가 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표님들께서, 구독자님들께서 어떻게 하시면 좋은지 그 노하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먼저는 당장 우리 대표님들께서 유튜브 마케팅을 시작하셔야 하는 이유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은 어, 가능하시다면 얼굴 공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인간 심리가, 그 잠재 고객의 심리가 대표님께서 얼굴을 공개해 주신다는 것, 그것 하나만으로도, 그 자체만으로도 신뢰감을 형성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영상으로 대면하시던 분들을 실제 오프라인 매장에서 뵙거나 혹은 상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뵙게 됐을 때 친밀감까지, 어, 내적 친밀감까지 형성을 해놓은 상태라서 훨씬 더 전환까지 이끌고 가기가 쉽다라는 것 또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상을 통해서 뭐 저처럼 이렇게 얼굴을 공개하시고 말씀으로 하셔도 좋고, 혹은 우리 대표님께서 가지신 기술과 전문 지식들을 나눠주시면서 영상을 찍으셔도 좋은데, 그 과정을 통해 대표님만이 알고 계신, 대표님께서 전문가라는 것을 증명해 주실 수 있는 전문 지식을 전달해 주시면서 전문성 또한 입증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잠재 고객은 우리 대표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대표님의 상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대표님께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전문 지식, 그리고 거기서 입증하시는 전문성을 통해 잠재 고객에게 전환 가능성, 전환율을 훨씬 높일 수 있다라는 점 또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시각적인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잠재 고객 입장에서는 어, 내가 이 대표님의 사업장을 이용하게 되면, 이 대표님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게 되면 어떤 경험을 할 수 있을까, 어떤 이점, 어떤 가치를 얻을 수 있을까라는 점에 의문을 갖게 됩니다. 영상을 통해 그런 시각적 정보를 상세히 제공해 드림으로써 나의 상품과 서비스를 이용하면 이런 과정을 거칠 수 있습니다. 우리 사업장에 오시면 이런 절차, 이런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안내해 드리고 정보를 제공해 드림으로써 간접 경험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 이유로 인하여 제가 꼭 유튜브 마케팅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구체적인 노하우와 함께 제가 어째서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은 미처 신경을 쓰지 못하고 있지만 유튜브만으로 계속해서 돈을 벌 수 있는지 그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본 채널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유튜브라는 그 채널 자체는 퍼널 상단에 해당합니다. 퍼널 상단에 해당하는 말을 달리 말하면 아직 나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아직 내 상품과 서비스에 그렇게 관심이 많지는 않은 잠재 고객에게 널리 널리 많은 유입량을 끌고 올 수 있는 채널이다. 퍼널의 입구에 해당하는, 아직 구매 가능성은 높지는 않지만 나에게 상품을 구매할 가능성이 아주 약간은 있는 잠재 고객을 모아놓을 수 있는 창구다라는 점입니다. 특별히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거나 제가 꾸준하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 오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알아서 한 일, 이 년 전 영상까지 계속해서 알고리즘에 둥둥 띄워줍니다. 또한 유튜브 알고리즘이 그 정교한 타겟팅을 통해서 제 영상, 제 상품과 서비스에 관심이 있을 법한 분들께만 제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아마도 제 채널을 구독하시거나 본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께서도 그런 절차를 통해서 저 자케터라는 사람을 발견하셨을 테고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것일 터입니다. 반대로 우리 대표님의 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표님의 업종이 무엇이든지, 대표님께서 다루시는 상품과 서비스가 무엇이든지 그것에 관심이 있을 법한 잠재 고객에게 유튜브 알고리즘이 알아서 알고리즘에 둥둥 띄워주면서 퍼널 상단에 해당하는 사람을 초대해줍니다. 대표님의 채널로 안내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퍼널 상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상단에서 그 잠재 고객을 잡아 끌어내려야 합니다. 달리 말하면 퍼널 상단으로 진입한 잠재 고객이 어? 당신 내 상품이랑 서비스에 약간은 관심이 있군요. 그렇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해 보십시오 라고 안내를 해드림으로써 유튜브 고정 댓글, 유튜브 상세 설명란에 대표님의 자사 공식 홈페이지 혹은 스마트플레이스 혹은 블로그 소개글을 걸어두셔서 그 링크를 클릭하고 들어온 잠재 고객이 퍼널 하단으로 이동하게 되고, 그 퍼널 하단에 정교히 세팅된 우리 대표님의 셀링 포인트, 대표님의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상세 설명, 대표님의 신뢰성을 입증할 만한 포트폴리오 등을 상세히 녹여냄으로써 잠재 고객을 확실하게 낚아챌 수 있는, 확실하게 구매 전환까지 이끌고 갈 수 있는 노하우가 됩니다. 우리 대표님께서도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를 위해서는 반드시 퍼널 하단에 정교한 세팅이 있어야 합니다. 자사 공식 홈페이지가 되었든 스마트플레이스가 되었든 블로그 소개글이 되었든 제가 본 채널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 지금 예시로 하나 영상 띄워드리겠습니다. 해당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퍼널 하단을 정교히 세팅을 해 두셔서 유튜브 마케팅을 통해 유튜브에 영상을 여러 개 업로드함으로써 퍼널 상단에 있는 잠재 고객을 초청하고 그들을 퍼널 하단으로 내려 끌이고, 그 다음 그 퍼널 하단에서 강력한 후킹, 강력한 전환을 통해 나의 고객으로 만드는 구매 전환을 이끌어내는, 그래서 우리 대표님의 매출을 증대시키는 전략을 한번 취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유튜브 마케팅을 비롯한 각종 온라인 마케팅 노하우에 대해서 가감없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케터 김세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